실력업입니다. 어, 집합 문제인데요. 이런 게 모의고사 형태입니다. 그리고 수능 형태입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어, 한번 이런 것들을 여러분이 생각하는 방법들을 연습하셔야 돼요. 지금까지 어, 필수 예제와 확인 체크, 연습 문제, 뭐 기본 문제를 풀었다라면 여러분이 이제 백 점을 저지하는 학교 내신 문제 뭐 이런 게 나올 것이고요. 그다음에 뭐 삼월, 유월, 구월, 십일월 달에 보는 모의고사에서 이런 문제를 만나게 될 겁니다. 아, 계속 만나게 되니까 어, 분석을 좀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집합 A가 있는데 원소가 네 개입니다. 공집합이 아닌 서로 다른 집, 열다섯 개의 부분 집합을 각각 이렇게 열다섯 개를 에이 원부터 에이 십오라고 약속을 합니다. 하고 어, 에이 원의 원소 중에서 최소인 원소를 에이 원, small 에이 원, 에이 투의 원소 중에서 최소인 원소를 small 에이 투, 에이 십오의 원소 중에서 최소인 원소를 small 에이 십오라고 할 때 구하고 싶은 것은 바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합의 값을 구하라 이겁니다. 일단 문제를 쫙 읽어. 응? 쭉 읽고 끊어 읽어. 끊고 구하는 거 찾아. 그 다음에 조건 찾아요. 끊는 것 개수만큼 조건입니다. 그래서 끊구조. 선생님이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끊구조. 끊어 읽고 구하는 거 찾고 조건 찾고. 끊어 읽고 구하는 거 찾고 조건 찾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일단 여러분이 어, 생각을 해봐야 돼. 이 주어진 약속들이 도대체 무엇을 의미하는 건지. 요 에이 원 원소 중에서 최소인 원소를 A, small 에이 원이래. 이게 뭔 말인가? 예를 들어서 이것의 부분 집합의 개수는 원소의 개수 네 개니까 이의 네 제곱, 즉 열여섯 개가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공집합을 제외하는 거니까 공집합을 제외하는 거니까 열다섯 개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한번, 한번 해봐. 집합 이가 있겠고, 그 다음에 집합 원소의 개수가 한 개가 집합 삼, 뭐 집합 사, 뭐 집합 오, 뭐 이런 것들. 원소 개수가 두 개인 거. 집합 이, 삼, 집합 뭐 이, 사 이렇게 집합 이, 오, 그 다음에 집합 삼, 사, 집합 삼, 오, 그 다음에 집합 사, 오, 뭐 이런 것들 아닙니까? 그 다음에 원소가 세 개인 거. 집합 이, 삼, 사, 뭐 이렇게 집합 이, 삼, 오, 열여섯 개 쓸 수 있잖아요. 이렇게. 이, 이 써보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마지막에 원소 개수가 네 개인 거 집합 이, 삼, 사, 오 이렇게 열여섯 개 쓸 수 있다 이거죠. 그때 문제에서 묻고 싶은 건 뭐냐면 만약에 얘라면 원소가 하나밖에 없잖아요. 최소인 원소는 이다 이거죠. 최소인 원소는 삼이다 이거죠. 최소인 원소는 사다 이거죠. 최소인 원소는 오다 이거죠. 이럴 때 최소인 원소는 뭐다? 이땐 이다 이거죠. 최소인 원소는 뭐다? 이다 이거죠. 이런 식으로 이, 최소인 원소는 뭐다? 삼이다 이거죠. 부분집합인데 최소인 원소는 삼이다 이거죠. 얘는 사다 이거죠. 이해되셨습니까? 이것들을 싹 다 더하라 이거죠. 아, 기껏해 열다섯 개잖아요. 이해가 안 되면 이렇게 열다섯 개를 써가지고 각각 열다섯 개 합을 구하면 돼요.
정 안 되면, 그죠? 구하면 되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제 나중에 수능이나 난이도 높아지면 원소 개수가 네 개가 아니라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로 확장이 됩니다. 그런 문제를 접근했을 때는 원리를 파악하셔야 돼. 규칙성을 발견하셔야 된다 이거죠. 그래서 열여섯 개를 쓰고 이렇게 싹 써서 싹 다 더해도 돼요. 그것도 아주 훌륭한 방법이에요. 어? 안 될 때는 이렇게 가셔야 돼. 근데 규칙을 발견합니다. 이 점점점이 있잖아. 그러면 규칙성 발견입니다. 먼저 봅시다. 어떻게 발견하냐면 먼저 가장 작은 최소인 원소가 최소인 원소가 먼저 이일 때 딸 수 있잖아요. 어, 갑시다. 지워주고 안 되면 일일이 나열해서 규칙성이 보일 때까지 찾는 겁니다. 그러면 최소인 원소가 이였을 때 그럼 반드시 부분집합 중에서 이는 반드시 포함되겠죠. 가장 작은 게 이니까. 그럼 집합 이, 집합 이, 삼, 집합 이, 삼, 사, 집합 이, 삼, 사, 오 뭐 이런 것들. 그럼 무조건 그건 이를 갖지 않습니까? 그럼 이는 반드시 포함돼. 아, 그러면 난 부분집합 중에서 반드시 포함. 이가 반드시 포함되는 부분집합의 개수는 원래 전체 네 개에서 반드시 포함되는 거 하나 빼는 거잖아. 어? 그래서 이의 세제곱개가 되는 거 맞습니까? 이해되죠? 이가 반드시 포함되는 부분집합의 개수. 부분집합 중에서 이가 반드시 포함되는 부분집합의 개수. 그럼 이, 이 제외. 아, 이 반드시 포함. 얘는 포함 배제, 포함 배제, 포함 배제. 이의 세제곱. 포함 배제의 원리. 이해되시죠? 어. 그 다음에 그러면 그게 여덟 개가 있는 거야. 그럼 그것은 뭐가 있어? 이다 이거지. 최소의 값 이다 이거지. 그 이가 여덟 개 있는 거니까 바로 이의 세제곱. 삼, 팔에 이십사다 이거 아닙니까? 됐죠? 아, 미쳤, 미쳤군요. 이십사. 팔이 십육이죠. 미쳤습니다. 십육. 잠시 미쳤나 봅니다. 하여튼간. 그 다음에 이가 포함되지 않아야 돼. 이젠 최소의 원소가 삼일 때 삼이 반드시 포함되고 이가 포함되지 않아야 돼. 그럼 이는 없고 삼이 반드시 포함된다면 최소의 원소는 뭐가 될까? 삼이 되겠죠. 그러면 그것의 부분집합의 개수는 몇 개일까? 그럼 이에 원래 네 개에서 배제되는 거 한 개, 반드시 포함되는 거 한 개 빼주는 거지. 즉 이건 뭐가 돼? 이의 제곱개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만큼 삼이 오겠죠. 삼 곱하기 이의 제곱, 사니까 십이가 되겠죠. 아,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거 기억나십니까? 우리가 여기서 이는 배제, 삼은 포함, 사는 포함 배제, 오는 포함 배제. 그러니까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이의 제곱 네 가지 아닙니까? 포함 배제 원리. 기억나시죠? 그걸 공식으로 시킨 게 바로 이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최소의 원소가 사가 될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러면 이 제외.
삼도 제외돼야 돼. 그러면 사는 포함돼야 돼. 그죠? 그러면 어때요? 이에 사 빼기 일 빼기 일 빼기 일. 즉, 얘 제외, 얘 제외, 얘는 무조건 포함, 얘는 포함 배제. 그럼 이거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이거 두 가지. 그래서 결국 두 가지입니다. 이거는 이의 일 제곱 두 가지입니다. 그만큼 두 가지는 사가 오는 거지. 가장 작은 숫자가 사니까 곱하기 이. 이거 팔이 되는 거 맞습니까? 해석 되죠? 그러면 최소인 숫자가 오인 경우는 오인 경우는 오만 포함되는 거야. 나머지는 다 배제야. 그럼 딱 한, 하나밖에 없잖아. 집합 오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이거 몇 가지? 한 가지. 이 경우는 뭐가 와야 돼요? 오가 와야 돼. 오 곱하기 일, 오야. 이것들을 뭐에? 싹 다 더해주면 되겠지. 됐어요? 그럼 내가 구할 정답은 요거 이십이고 이거 이십일인 거니까 사십일. 이게 내가 구할 정답이다. 이해되시죠? 다시 한번. 이 주어진 정의를 해석을 하고 싶어. 알고 싶어. 그럼 몇 개 원소를 집어넣어가지고 해봐 직접. 직접 해보면 규칙이 발견된다고. 이런 점점점이 있으면 규칙성 발견입니다. 최소인 원소의 뜻이 무엇인지를 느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부분집합의 개수, 포함배제의 원리를 이용해 주시면 되겠다. 오케이!